2019만 516 일용할양식소감 하나님의 집. 말씀 역대상 17장 1절에서 15절까지. 요절 4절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하나님은 다윗에게 성전을 건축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언약궤가 장막에 여전히 있는 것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자신은 궁전에서 생활하는데 하나님의 언약궤가 여전히 초라해 보이는 장막에 있는 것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는 것처럼 느껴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성전 건축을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다윗의 순수한 마음을 몰라서 성전 건축을 하지 말라고 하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더 깊은 뜻이 있기 때문에 다윗의 계획을 물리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내 생각에는 좋아 보이고 선하다고 판단될지라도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시면 믿고 따르는 다윗을 보게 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이 정하신 뜻을 분별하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내 생각과 뜻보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온전하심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